우리 계속해서 우리 교회에서 성경 듣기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몇 사람만 성경 암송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언젠가 한번 암송 발표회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 중에서 참 밥 먹기 싫어하는 아이들이 있죠, 그죠? 이 밥 먹기 싫어하는 아이들 참 엄마나 할머니가 탁 뒤따라다니면서 아이에게 밥을 먹이고 뭐 이런 거 우리가 자주 봅니다. 근데도 이제 그 아이들이 어른이 되면 알아서 이제 밥을 잘 먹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양식입니다. 또 우리의 영적인 영양제입니다. 영양제. 여러분 식사하고 영양제 다 하나씩 드시죠? 예, 말씀의 영양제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우리 밥 먹기 싫은 아이 붙잡고서 밥 먹이는 부모가 되면 얼마나 서로 힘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 안에서 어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발적으로 감사함으로 우리 말씀의 유익을 깨닫고 듣는 말씀 꼭 듣기를 바라시고 또 들은 말씀 또 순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이 세상의 유혹과 공격을 능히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비결, 그게 뭐였습니까? 영적인 자긍심, 영적인 자부심, 이게 참 중요하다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부러우십니까? 그럼 부러운 세상이 따라가게 마련이에요. 부러우면 내가 그 부러운 사람을 따라가게 마련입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누구를 따라가는 사람일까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영적인 자긍심, 영적인 자부심이 우리가 없어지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정체성이 사라져요. 내가 하나님 백성이다, 하나님 자녀라는 것이 부끄러워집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 속에 거룩한 또 성결한 삶, 사명감 이런 것에서 자연히 멀어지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입니다. 미국의 시민권과도 사실 비교 불가능한 하늘 시민권을 우리가 가진 자들인데요. 그런데도 이 세상 시민권을 가진 자들을 부러워한다라는 것은 참 모순이고 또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바로 이 영적인 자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은 자기 엄마 아빠를 늘 최고로 여깁니다. 비록 모자라고 또 부족하고 넉넉하지 않지만 엄마 아빠에 대해서 아이들에게는 하늘 같은 그런 존재 아닙니까? 아이들이 얼마나 엄마 아빠를, 부모를 깊이 사랑하고 또 많이 의지하는 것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과 매주 목요일 저녁마다 8시 반에 어린이 매일 성경으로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영상으로 이제 묵상하고 성경 공부 그렇게 계속해 갑니다. 근데 제가 주원이에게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주원이에게 1호 본물이 뭐야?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성경 공부하는 중에 어떤 대답이 나올 것 같습니까? 휴대폰이요. 예, 거기 게임을 잘할 수 있으니까. 근데 놀랍게도 이 주원이 대답에 엄마, 아빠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야. 예. 주원이 엄마, 아빠 되시는 분은 오늘 주원에게 통닭 한 마리 쏘시기 바랍니다. 예, 참, 제가 우리 주원이랑 장난도 치고 놀기도 합니다. 우리 장로님도 함께 와서 또 장난도 치고 그렇게 하는데, 주원이 엄마 아빠와는 상대도 안 되죠. 예, 비교 불가능입니다. 주원이 엄마 아빠에 비하면 저는 찬밥입니다. 찬밥. 예. 그게 우리 자녀들이 진짜 부모를 사랑하는 그런 아이들의 마음 아니겠어요? 근데 어떤 아이들은 엄마 아빠를 부끄럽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예, 우리 사춘기에 접어들고 막 이러면 엄마 아빠를 부끄럽게 생각해요. 그래서 자기 엄마 아빠를 감추고 싶고 자랑하고 싶지가 않아요. 예, 엄마 아빠 만나면 막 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부모님도 불행하고 아이도 불행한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그렇죠? 세상에 가장 좋은 아버지요, 위대하신 아버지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온 세상 온 우주를 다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아주 높고 높으신 분이십니다. 그런 분이 우리 아버지가 된다는 것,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요, 정말 위대한 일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부모를 잘 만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최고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런데도 우리에게 이 영적 자부심이 없다면, 감사나 감격이 없다면, 아버지 되신 이 하나님 정말 나에게는 보배다, 정말 사랑한다, 정말 나는 자랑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없다면 아마 우리는 고아가 아닌데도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 아버지가 없이 고아처럼 살고 있지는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 내가 이 세상에서 남을 자꾸 부러워하고 세상을 자꾸 부러워하면서 나는 정말 불행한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하기가 참 쉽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영적 자부심을 꼭 갖기를 바랍니다. 하늘 아버지가 내 아버지라는 사실에 감동하고 감격하고 자랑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영적 자부심을 생각함으로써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받는 여러 많은 고난 다 해방되시기 바랍니다. 하늘 시민권을 생각함으로써 내가 지니고 있는 이 육체적인 아픔이나 생활의 어려움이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 그것도 다 모두 기쁨과 감사로, 그래서 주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의 능력입니다. 능력. 그런 능력을 우리가 갖기를 바랍니다. 이 능력을 가진 한 사람을 제가 소개하고 싶은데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죄수의 몸에 있을 때에 감옥에 갇혔어요. 이때 마침 아그립바 왕이 죄수 바울을 신문하러 왔습니다. 그때 바울은 아그립바 왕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야, 정말 놀라운 권면이 아닐 수가 없어요. 내가 이렇게 감옥에 갇힌 것 외에는 모두 다 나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야, 여러분 바울의 영적 자부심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 얼마나 대단합니까? 지금 바울은 누구를 상대합니까? 왕을 상대하고 있어요. 왕은 이 바울을 신문하고 있어요. 그 왕에게 여러분 좋은 모습 보여야 되고 싫은 말 하지 말아야 되고 듣기 좋은 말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조심스럽게 말해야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아그립바 왕을 신문하는 자를 전혀 부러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나처럼 되었으면 너무 좋겠다. 하하, 참. 여러분 아그립바 왕과 바울을 비교해 보세요. 높은 자와 낮은 자의 만남입니다. 왕과 죄수의 만남입니다. 신문자와 죄수의 만남입니다. 도대체 누가 누구를 부러워해야 합니까? 죄수 바울이 왕을 부러워해야 되는 건 맞지 않습니까? 감옥에 갇힌 바울이 자유의 몸인 왕을 부러워해야 그게 마땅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오히려 바울은 이 왕을 불쌍히 여겨요. 당신 보니까 나처럼 되었으면 좋겠다. 내가 가진 천국 시민권 당신도 좀 소유했으면 좋겠다. 야, 얼마나 여러분 놀라운 일입니까? 정말 바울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 로마 시민권자 앞에서 나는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야. 그런 식으로 바울이 만나기 때문 아니겠어요? 하늘 아버지를 가지지 못한 자와 나는 하늘 아버지를 가졌어 라는 자와의 만남으로 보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그 왕 앞에서도 신문받는 자리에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얼마나 위풍당당하게 당신 나 좀 닮았으면 좋겠어요. 나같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같이 천국 시민권 가졌으면 좋겠어요. 나같이 하늘 아버지를 아버지로 믿고 섬기는 멋진 인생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형편이 어렵고 힘들고 괴로워도 지금 사도 바울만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혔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이 바울보다도 더 못한 영적 자부심을 갖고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세상을 부러워하고 세상을 향하여 나처럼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이 바울의 말 한마디 하지 못한 채, 그런 기도 한번 하지 못한 채 그냥 옹색하고 옹졸하고 그냥 처량하고 그냥 답답하게 이 세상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가 얼마나 회개하고 돌아서야 될 것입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구원을 허락하셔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은 단지 여러분 종이 호랑이에 불과한 겁니까? 뭐 글자요 문자에 불과한 겁니까? 진짜가 아닌 것이고 살아있는 것 아닙니까? 혹시 하나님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것입니까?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영적 자부심 내 목숨처럼 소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 막 부러워하는 마음이 있을 때마다 이 영적 자부심을 꼭 기억하십시오. 예? 내가 재산을 잃고 직장을 잃고 감옥에 갇히는 한이 있더라도, 심지어 주위 사람이 나를 오해하는 일이 있더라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 결코 망각해서는 안 되는 것, 이게 뭡니까? 영적 자부심이요, 영적 자긍심이에요. 이 믿음이 나를 살립니다. 이 믿음이 나를 명예롭게 하고 나를 거룩하게 하며 어떤 조건과 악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떳떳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처럼 당신도 나를 좀 받았으면 좋겠다, 나와 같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이렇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기뻐할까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 주원이 엄마 아빠처럼 환한 미소를 짓고, 그래, 얼마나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겠습니까? 예? 얼마나 자랑스러워하겠습니까? 예. 자, 두 번째는 우리 지난번에 영적 자부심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라 무엇이다? 전투함입니다. 전투함. 여러분, 빌립보 도시가 가진 아주 중요한 특징 중 하나가 뭔가 하면 이 로마의 퇴역 장교들이 많이 사는 도시라고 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여기서부터 군사들에게 아주 익숙한, 군인들에게 아주 익숙한 군사 용어들을 여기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단어들이 군사 용어일까요? 바로 27절 말씀에 보면 한 마음으로 서서, 이게 굉장히 군사적인 단어예요. 우리는 이게 해석되어서 잘 모르는데 군사적인 단어요. 28절에 두려워하지 않고, 이 말도 전쟁에서 사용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 군사적인 단어를 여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바울은 지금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너네들은 영적인 군사들이다. 성도들은 영적인 씨름꾼들이다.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요 전투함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일에 한 번씩 와서 교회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이 예배가 그냥 심심하거나 뭐 어쩔 수 없거나 아유 그냥 놀러 가듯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군인들을 한번 보십시오. 군인들은 직접 전장에 나가서 막 치열한 전투를 하는 그런 시간도 있습니다. 근데 전략과 또 전술을 듣는 시간도 있고 적을 이길 수 있는 기술을 배우는 시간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 시간이 없으면 이 군인이 전쟁에 나가서 이길 수 없습니다. 전쟁하기 전에 반드시 전략을 짭니다. 그래서 그 전략대로, 그 전술대로 나가서 전쟁하는 거죠. 그리고 돌발 변수가 있으면 다시 무전을 통해서 그 작전의 사령관의 지휘를 들으면서 또다시 전쟁을 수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이 어떤 시간인지 아세요? 전략을 듣는 시간이에요. 전술을 듣는 시간입니다. 기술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이 전투하는 시간만큼이나 귀한 시간이에요. 아주 긴장감이 넘치는 시간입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귀를 기울이면서 하나님의 전술이 뭔지, 하나님의 전략이 무엇인지를 경청해야 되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우리가 헛되이 보낸다면 우리는 전투에서 이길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시간에 딴 생각으로 가득 찼다면, 우리 배운 것도 없고 안 것도 없다면 전투에서 우리는 패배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요, 사탄의 전략과 계략을 완전히 다 아시는 굉장히 위대한 전략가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은 세상의 지혜와 꾀, 이것을 이길 수 있는 하늘의 전략과 작전을 듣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십시오. 다윗이 블레셋과 싸우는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작전 사령관이 되셔서 친히 다윗에게 승리할 수 있는 작전을 세세하게 일일이 다 알려주셨습니다. 블레셋과의 1차 전쟁에서 다윗이 승리했는데요. 패배를 인정할 수 없었던 이 블레셋은 다시 다윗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하 5장 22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이 다시 올라와서 라고 표현되고 있어요. 다윗은 사실 이 블레셋과의 2차 전쟁에서 어떻게 하면 이들을 이길 수 있을는지 그 전략, 그 전술, 그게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누구에게 질문합니까? 하나님께 묻습니다. 근데 하나님 너무 세밀하게 가르쳐 주셔요. 공격의 루트가 어떤 건지를 가르쳐 주시고 언제 공격해야 될 시점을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굉장히 다윗에게 구체적이고 아주 세밀한 작전을 지시하셨어요. 야, 정면으로 공격하지 말고 뒤를 돌아서 기습 공격하라. 공격의 동선을 하나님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그러면 언제 공격할까요? 공격의 시점을 하나님 알려주십니다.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그때 공격하라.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전략을 다윗이 그대로 수용하고 순종했을 때 누가 승리했습니까? 바로 다윗이 승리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많은 믿음의 지도자들, 여호수아라든지 모세라든지 다윗이라든지 이런 믿음의 지도자들이 이 전쟁이라는 위험한 상황 속에서, 그것도 아주 패배가 확실시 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늘 작전을 알려주셔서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위대한 장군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무패의 장군이시고 백전불패의 장군이십니다. 그런데 이 하늘의 작전사령관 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오늘도 이 상에서 사는 우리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이 지상에서 싸우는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를 원할까요? 원치 않을까요? 원하죠. 간절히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무도 여러분 전쟁에서 패배하기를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바로 하늘 전략 승리의 작전을 들을 수 있는 이 시간은 예배 시간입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하늘의 작전을, 하나님의 뜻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 영적 군사로 모여 있습니다. 시시각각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이 악한 세력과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말씀으로 승리하고 이기기 위하여 여기 모였어요. 패배하기 위하여, 지기 위하여 모인 게 아닙니다. 수치를 당하고 영광을 빼앗기기 위해 모인 게 아니에요. 승리하고 영광을 차지하고 얻기 위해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것 아닙니까? 이런 마음의 자세와 각오로 예배에 참석하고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중에서 자녀들이 군에 가 있는 친구들이 몇 명 있습니다. 군인들의 사기에는 눈빛에서 나옵니다. 눈빛. 군인들 사기 여러분 또 어디에서 나옵니까? 아주 힘차고 우렁찬 군가에서 나옵니다. 예, 제가 군 입대했을 때 군가를 얼마나 세게 부르라고 하는지 뭐. 예? 군가는 곧 사기다 그러면서 막 군가를 얼마나 우렁차게 부르게 말아요. 또 눈빛이 똘망똘망합니다. 반드시 이기겠다는 마음, 나 자신과 가족 그리고 우리 교회를 영적으로 나는 반드시 지키겠다는 이 열정, 이 굳은 의지, 그것이 막 몸으로 다 표현이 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늘의 위대한 승리의 작전, 그게 뭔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한 마음으로 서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한 마음으로 서야 합니다. 예. 여러분, 빌립보서 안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한 마음, 한 뜻을 가져라. 이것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빌립보서 2장 2절의 말씀에 보면 같은 마음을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라. 2장 12절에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구원을 이루라는 말도 하나가 되라는 뜻입니다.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어라. 이것도 하나가 되는 말 아니에요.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권하노니 같은 마음을 품어라. 얼마나 자주 이 말이 나옵니다. 반대로 말한다면 이 빌립보 교회 안에 하나됨이 지금 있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이에요. 없으니까 바울이 지금 하나됨을 만들으라는 것 아니겠어요? 이 하나됨이 빌립보 교회 안에 지금 위기가 왔어요. 흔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너희들 하나되라고 자주 교훈을 지금 주는 거예요. 제가 일심으로 서서라는 말이 군사 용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로마 군대가 적 앞에서 이 방패를 탁 들고 어깨와 어깨를 나란히 해서 12명의 횡대로 긴 창을 들고 서서 나가는 그런 전법을 뜻하고 있습니다. 팔랑크스라는 전법이에요. 여러분, 원래 이 빌립보 도시는 트라키아에 속한 도시였어요. 근데 마케도니아의 왕 필리포스 2세, 즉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가 이 트라키아 지역을 공격해서 그래서 빌립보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도성을 이 왕이 정복한 뒤에, 여기 노란 색깔이 있는 게 트라키아 지역이에요. 이 지역을 정복한 뒤에 바로 이 빌립보, 이 자기 왕의 이름을 따서 빌립보라는 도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빌립보 도시 사람들은 다 알아요. 아, 로마가 어떤 전법으로 트라키아를 물리쳤는지 다 아는데 그것이 바로 팔랑크스라는 전법을 사용했어요. 여러분, 이 벽화인데요. 이런 모습 한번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로마와 이 다른 나라 부대들이 싸우는 전쟁을 보면 이게 팔랑크스 전법이에요. 예, 여러분 보면 이 방패를 이렇게 마주해서요. 긴 창을 해서 일렬로 이렇게 탁 결속해가지고 앞으로 전진하는데 이 무적이었어요. 이 전법이 수많은 나라를 굴복시키고 수많은 전쟁에서 여러분 승리했습니다. 이 전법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뭡니까? 한마음 한뜻이 돼야 최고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같이 횡대로 있는 사람 중에 몇 사람이 두렵고 무서워서 창을 버리고 방패를 버리면 대번에 틈이 생겨가지고 그쪽으로 공격하기가 쉬워지고, 그러면 이 대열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 결속이 굉장히 단단하게 해서 앞으로 전진해야만 이 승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를 향해 이런 전법을 이야기하면서 너희들도 이 전법을 사용하는 로마 군인들처럼 한마음이 되고 한뜻이 되어야 된다. 승리를 위해서, 영광을 얻기 위해서 단단하게 결속되어야 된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게 하늘 전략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혹시 미식축구를 보셨습니까? 예, 미식축구를 보면 우리 그 미식축구의 성기를 하기 위해서 어깨와 어깨를 단단히 결속시켜가지고 여러분 조금의 틈도 거기에 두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앞으로 공격하고 그렇게 해서 상대를 넘어뜨리려고 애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중심으로 이렇게 단단히 결속해야 됩니까? 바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바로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람이 주인공이 되는 곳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의 주인은 오직 한 분 아버지, 교회의 머리는 죽으셨지만 부활하신 오직 예수님, 그 외에는 어떤 사람도 교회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유오디아와 순두게 편으로 지금 나누어졌어요. 복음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중심으로 이렇게 살아야 될 이 교회 성도들이 인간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살아가니까 하나됨이 지금 흔들리고 있고 하나됨에 지금 금이 가고 분열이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사람이 중심이 되면 반드시 틈이 생기고 금이 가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세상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단체든지 여러분 사람이 지나치게 중심이 되면 그 사람이 한번 흔들리면 다 그냥 그 공동체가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나누어지고 깨어지고 갈라지고 싸움 나는 거, 그런 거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옛말에 여러분 제가 금요 철야 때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바늘구멍에 무슨 바람 들어옵니까? 황소 바람 들어온다 하잖아요. 바람.
옛날 연탄불 피워서 지낼 때 여러분 문틈으로 연탄가스 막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 저희들도 이 침산동에 살 때 연탄불 뗐어요. 그래서 자고 나면 골이 띵한 게, 예, 아유, 가스가 이 문틈을 통해서 들어왔구나. 그걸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온 가족이 가스에 취하거나 인사불성되거나 이런 일들 있지 않습니까? 예, 틈이 있어서는 안 돼요. 이 팔랑크스 전법에는 틈을 주면 안 됩니다. 하나됨을 이루어야 돼요. 복음과 예수님 외에는 모든 것을 우리는 관용하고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는 너그러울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신앙생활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예수님만 붙잡아야 되는데 예수님 싫어하는 이단에 대해서 그토록 너그럽다면 교회의 기초가 흔들릴 겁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 중심이 있다. 나는 복음이 나의 중심이야. 그렇게 말하면서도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일일이 트집을 잡고 사사건건 시비를 건다면 틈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됨이 있을 수 없어요. 그렇게 되면 상대도 힘들 뿐만 아니라 나도 힘드는 거예요. 나만 불행한 것이 아니라 상대도 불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재밌는 글을 하나 발견했는데 얘가 뭡니까? 누굽니까? 이 고슴도치 아니에요. 고슴도치. 고슴도치죠. 근데 이 북쪽 아주 추운 지방에 이 고슴도치가 사는데요. 이 고슴도치들이 추운 겨울을 이기기 위한 극복 방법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뭔가 하면 고슴도치들이 추우면 자기 몸을 이 서로서로 막 비빈다고 해요. 그러면 그 마찰열 때문에 따뜻하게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막 이 몸을 서로 가까이에서 비비다 보면 <laughs> 찔리잖아요. <laughs> 뾰족한 가시로 막 찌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서로 찔려가지고 비명을 지르면서 또 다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또 춥잖아요. 그러니까 또 어쩔 수 없이 또 한 개 모여요. 그래서 또 막 비비다가 또 아프면 또 떨어지고 욕을 하면서. <laughs> 예, 그러다가 또 추우니까 또 어쩔 수 없이 붙어있고 <laughs> 이런 일을 반복한다고 해요. 제가 이걸 보면서 야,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얼마나 이 고슴도치하고 닮았나 이런 생각이 가끔 들었어요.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함께 모이고 친하게 지내고 가까이 지내고 친구가 되고 동생이 되고 가족이처럼 가까워지고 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을 주고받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도 모르게 본의 아니게 또는 본의가 섞여서 우리가 남을 찌르게 돼요. 고슴도치처럼. 그래서 그 상처 때문에 또 한동안 멀어지기도 하고 뭐 이런 경험들 우리 교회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래서 교회 오래 다니면서 이런저런 상처를 많이 경험한 우리 선배 형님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야, 교회 일에는 깊숙이 개입되면 안 돼. 깊숙이 관계 맺지 마. 그냥 언저리에서 신앙생활 하다가 집에 가고 이렇게 해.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침산제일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선배들에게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은 줄 압니다. 예, 그죠? 그 불문율처럼 이렇게 사람들에게 입에 오르내렸어요.
여러분, 교회 일에 깊숙이 관계 맺다 보면 사실 상처가 생기죠. 근데 그래서 우리가 교회 좀 적당히 거리 두면서 살자. 그게 진리일까요? 그게 하나님 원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고백 기도에 뭐라고 했습니까? 예? 나와 아버지가 하나 된 것처럼 저들도 하나 되게 하소서. 세상에서 하나 되는 공동체는 교회가 유일해요. 네, 그게 교회가 가진 특징이에요. 교회는 하늘 가족이 모인 곳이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관계가 되도록 노력하는 곳입니다. 사실 우리는 고슴도치처럼 어떤 의미에서는 모나고 어리석은 모습 때문에 깊은 관계를 맺다가 찔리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따갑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 상처만 있다면 정말 우리 괴로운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상처를 감싸고도 남는 주님의 무엇이요? 위로가 있다고 주님 반드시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고 고난이 넘친 것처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로도 넘치는 도다. 믿습니까? 네. 여러분, 상처 때문에 뒤로 물러선다면 급정입니다. 고난 때문에 후퇴한다면 전쟁에서 결코 이길 수 없어요. 아마 평생 패잔병으로 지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상처 없는 영광이 어디 있습니까? 상처 없는 승리가 도대체 어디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상처는 대수롭지 않아요. 여러분, 민감할 필요가 없어요. 관용하고 너그럽게 대하셔야 됩니다. 저 사람만 고슴도치가 아니고 나도 고슴도치 아니에요. 예, 나는 비록 저 사람 찌르지 않을 수 있지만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 찌를 수 있어요. 우리 모두는 여러분 못난 모습, 모난 모습 갖고 살아가는 고슴도치입니다. 그리고 삶은 필연적으로 상처를 갖게 마련입니다. 그런데도 그 상처가 싫습니까? 목사님, 그래도 저는 상처 더 이상 받고 싶지 않습니다. 그곳이 어딥니까? 좀 가르쳐 드릴까요? 예, 무덤이요. 장례식장 가시면 돼요. <laughs> 죽은 사람 더 이상 상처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예? 그러므로 우리가 상처를 무서워하면 안 돼요. 예? 하나됨이라는 것은 여러분 상처 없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상처를 극복하고 이겨내서 이루는 거기 때문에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큰 상처를 입으셨어요. 어떤 상처입니까? 죽음이라는 깊은 상처를 입으셨어요. 배신이라는 깊은 상처를 입으셨어요. 그런데도 그 주님은 모든 것을 극복하시고 끝내 우리와 하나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하나 되신 주님이 우리 속에 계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어떤 상처도 극복한 만큼 너희들도 그 상처를 극복할 수 있다. 그러니 나를 믿고 나를 따라오너라. 우리 주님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군사들에게 상처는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후퇴하지 않았다라는 증거요. 가장 앞서서 나는 용맹하게 적군과 앞장서서 싸웠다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상처를 영광으로 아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복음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굳게 서는 우리 은혜가 넘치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개인, 우리 가정이, 그리고 교회가 늘 말씀 안에서 굳게 서서 대적자를 능히 물리치는 그런 은혜로운 교회, 은혜로운 가정, 은혜로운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자부심, 영적 자부심과 영적 자긍심을 갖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닮지 못한, 나처럼 되지 못한 세상을 오히려 불쌍히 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영적으로 진보하고 영적으로 발전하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서로 하나 되고 하나됨을 이루어서 우리 주님의 복음을 널리 전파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들 영적 군사로 부름받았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결속하여 서로 하나가 되고 한마음 한뜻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복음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향하여 신실한 자로 저희들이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누어지는 틈을 통해서 사단 마귀가 역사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이 틈을 메울 수 있는 하나됨, 한뜻, 한마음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든든히 서가고 어떤 외압에도 굴복하지 않는 믿음의 형제자매들로 설 수 있도록, 우리 가정교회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